밈은 좀 재밌게 돌았지만 노래는 그래도 좀 서정적이고 나름 듣기 괜찮았죠? 가끔 왜 우리 가만히 있어도 눈물 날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 틀어놓으시고 노래 때문에 우는 것처럼 그렇게 한번 눈물을 흘리시면 스트레스 푸는 데도 좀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분위기 다운시키는 건 여기까지 하고 이제 분위기를 다시 또 끌어올려야 되겠죠. 그쵸? 자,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면 더 이 무대가 즐거울 것 같아요. 바로 여러분들이 기다리셨던 이유, 바로 나! 나나나! 에이, 작잖아. 지금 한 만 명이 있는데 지금 한 열 명밖에 안 소리를 안 질렀어요. 이게 나, 나나나, 나나나나나나. 아, 아, 샤 아니, 뭐, 샤도 되고 싸도 되고 뭐 싹도 되고 <laughs> 하시고 싶은 거 하시면 되는데 나나나를 함께 다시 한번 저희가 외쳐볼게요. 자, 나! 나나나! 좋아요. 이런 느낌으로 둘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